오마이걸 분들, 네, 안녕하세요. 네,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아, 네. 고객 충성도 1위 브랜드로 선정이 되셨어요.
아이고, 네, 너무 영광이에요.
네, 수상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수상 소감에 앞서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, 찾아 오마이걸! 안녕하세요, 오마이걸입니다. <laughs> 네, 일단 2021년도 이렇게 행복하게 뭔가 시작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고요. 일단 오마이걸 무대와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다고 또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. 왜냐면 많은 분들께서 저희 음악을 많이 사랑해주시기 때문에 여기 자리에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꼭 우리 미라클에게 꼭 말씀을 해주고 싶습니다. 항상 고마워요.
네. 아, 네.
<laughs>
팬클럽 미라클 분들께도 또 감사의 말씀을 전해주셨는데요. 앞으로의 활동 계획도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.
네, 저희 오마이걸 이제 얼마 남지 않아서 컴백을 맞이하고 있는데요. 네, <laughs> Dun Dun Dance라는 곡으로 나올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다 같이 아주 행복한 <laughs> 그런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다음 달에 컴백할 오마이걸 여러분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계속해서 안예은 씨 또 인터뷰 진행할 텐데요. 무대 중앙.